안녕하십니까, 컴배울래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 또 블랜더 강좌로 돌아왔습니다. 아, 블렌더를 시작하기 전에 혹시 블렌더를 설치하지 않으신 분들은 알아서 설치도 하시겠지만, 혹시 또 방법을 모르신 분들은 요 위에 오른쪽 상단에 카드가 나오거나 어, 지금 여기 보이고 있는 요 썸네일, 요 썸네일을 참고해서 설치하시고 이 강좌를 이어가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음, 이제 두 번째 시간이니까 오브젝트 모드라는 곳에서, 이 블렌더에는 여러 가지 모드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오브젝트 모드는 어, 어떤 특정 오브젝트를 내가 만들고자 하는 형태와 비슷한 유사한 오브젝트를 먼저 하나 생성한 다음에 그것을 이제 뭐 변형, 점, 선, 면 이런 것들을 변형을 해가지고 그 오브젝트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는데, 최초로 해야 될 곳이 이제 오브젝트를 생성하는 곳이에요. 그게 이제 오브젝트 모드라고 합니다. 그곳에서 음, 오브젝트를 뭐 크기를 변경한다거나 회전을 한다거나 이동한다거나 복제를 한다거나 기타 다양한 어떤 그 액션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또 오브젝트의 어떤 그 중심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작업을 하는 중간에는 항상 말로 단축키나 이런 것들을 항상 반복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 화면 한쪽에 필요한 단축키를 제가 이렇게 띄워 놓을 겁니다. 그 필요하시면 영상을 중지하시고 그것을 좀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블렌더에서는 그 단축키를 많이 써요. 왜냐하면 메뉴 하나하나를 골라서 모델링을 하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필요한 순간순간 단축키를 탁탁탁탁 쳐서 바로바로 실행할 수 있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필수 단축키는 꼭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단축키는 그냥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어, 안 그러면은 블렌더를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반 소프트웨어하고 달라요. 이 컴퓨터 그래픽 중에서도 또 쓰리디 모델링 작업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단축키를 많이 쓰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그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어차피 오늘도 너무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시간을 충분히 내서 급하게 뭐 건너뛰기 한다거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진행하시길 바래요.
건너뛰시면은 백 퍼센트 후회하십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현재 실행된 블랜더 버전은 보시다시피 삼 점 영이고요. 자, 실행된 상태에서 이 화면을 만나면 이제 바탕화면을 그냥 빈 공간을 클릭하면 없어집니다. 현재 시작하면 항상 보이는 거, 여기 조명, 카메라, 그리고 기본 object 큐브 하나가 생성되는데, 우리는 처음부터 시작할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선택을 해서 지금 현재 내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여기 도구, 이 toolbox의 도구가 여기 사각형 선택들이 선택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기본으로. 자, 이렇게 해서 쭉 드래그해서 delete 키 치면은 지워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이에요. 우리가 축에 대해서 지난번에 했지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빨간 축이 빨간 축이 X축이라고 그랬어요. X축. 그리고 여기 녹색 축이 Y축. 그리고 현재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수직으로 세워진 축, 여기를 Z축이라고 했습니다. 요거 항상 잊지 마시고, 우리가 물, 물체를 이동을 한다거나 회전한다거나 뭐 크기를 한다거나 할 때는 항상 이런 축을 기준으로 축을 기준으로 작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잊지 마시고, 그리고 좀 헷갈릴 때는 여기를 또 보시면 돼요. 여기 요 빨간 게 X축, Z축, Y축. 지금 방향이 같죠? Y축, 여기 빨간 축, X축 이렇게 세로, 예, 요거 눌러 여기에다가 마우스를 클릭하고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움직입니다. 손 마찬가지. 자, 현재 보고 있는 요 안쪽, 이 안쪽을 쓰리디 viewport라고 그랬죠. 자, 여기서 현재 모드는 object mode야. 여기 object mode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현재 이 object mode 내에서 object를 하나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bject를 생성하려면 이 메뉴를 통해서 한다면은 여기 add, add를 누르면 여기 mesh, mesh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 plane, cube, circle, 뭐 유브이 square 뭐 이렇게 쭉 있어요. 이런 것들을 다 여기 꺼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쪽에 또 이쪽 것들은 뭐 커브 이런 거는 나중에 천천히 해보기로 하고, 글씨도 쓸 수 있고, 여기 우리가 주로 많이 쓰게 될 것들은 이제 여기 요거 처음에는 요거, 그 다음에 여기 조명, 그리고 카메라 이런 걸 이제 쓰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직접 이 add에서 하나를 해볼게요. 제일 쉬운 거, 흔한 거 큐브부터 해볼게요. 우리가 제일, 자, 이렇게 하나가 딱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여기 메뉴를 통하지 않고 단축키를 쓸 거예요. 아예 애초부터 처음부터 단축키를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할 거니까 단축키 Shift 키를 누르고 A를 누르세요. 자, 다시 한번 Shift A 누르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면서 여기에 mesh, 아까 우리 여기 add, add에서 봤듯이 여기 떠요. 여기서 이번에는 plane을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Plane.
Plane이죠, plane. 자, 이렇게. 자, 근데 지금 잘 안 보여요. 그죠? 예, 이 큐브에 가려져서 잘 안 보여요. 이건 뭐냐면, 자, 얘를 일단 G키 눌러서 어, Y축으로 이동할게요. 이렇게. 자, 보시면은 여기 뭔가 어, 빨간 점하고 하얀 점으로 이렇게 생긴 동그라미 있고 여기 이렇게 십자가 비슷한 게 하나가 있어요. 요게 뭐냐면은 쓰리디 커서라고 하는 거예요. 쓰리디 커서. Object가 생성될 때는 Shift A 눌러서 이번에는 서클 하나 눌러볼까요? 서클. 자, object가 생성될 때는 이 쓰리디 커서를 기준으로, 쓰리디 커서를 기준으로 그 자리에 생성이 돼요. 자, 그러면은 G키 눌러서 다시 Y키 누르고 해서 다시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쓰리디 커서를 여기 지금 중앙 이 world origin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쪽에다 옮겨 볼게요. 이 쓰리디 커서는 Shift 키를 누르고 Shift 키를 누르고 오른쪽 버튼이에요. 이번에는 오른쪽 버튼 누르면 거기에 보이게 돼요. 이렇게 내가 클릭하는 대로 쓰리디 커서가 동작합니다. 자, 여기에 쓰리디 커서를 딱 클릭하면 이번에는 object가 여기 생성될 거예요. 자, Shift 플러스 A 누르면은 이번에는 유브이 sphere를 해볼게요. 딱 보세요. 아까 여기 생성됐었는데 이쪽에 생긴, 생성이 되죠. 자, 이렇게 쓰리디 커서에 위치한 곳에 object가 생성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쓰리디 커서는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요. 여기 요거. 얘를 클릭하면은 내가 원하는 곳에다 이렇게 클릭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는 여기 선택 박스, 사각형 박스, 사각형 선택 둘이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자, 이렇게 하면 하나씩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동하죠. 제가 지금 이동 키를, 이동 키인 그 G 키를 누르지 않은 상태예요. 그냥 얘는 메뉴에 있는 거예요. 얘, 얘가 뭐냐면 W 키를 누르면은 W 키를 계속 반복해서 누르면 얘네들이 계속 바뀌어요. 이렇게. 여기 잘 보세요. 원래 돌아 돌아오죠. 이거는 하나씩 선택을 할 수 있고 그 선택한 것을 그냥 꾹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하면 얘가 움직여요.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이동 중에 이동 중에 X키를 누르면 돼요. 얘, 왜냐하면 얘는 그, 이, 그 이동 명령이 이동 명령이 아닌 뭐 G키나 아니면 여기 이동 tool 이게 아니기 때문에 미리 X 방향을 설정하는 X 방향, 그러니까 X축으로 이동하겠다고 X키를 누르게 되면 얘가 삭제 메뉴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 키, 요 도구, 요 도구가 생성됐을 때는 요러고 이렇게 생성됐을 때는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그냥 방향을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움직이는 중에 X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X 방향으로 움직이고, Y키를 누르면 Y 방향으로 움직이고, Z키를 누르면 Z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다른 방향으로 내가 아무리 움직이려고 해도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걸 해봤는데, 이거는 진짜 움직이는 거는 요 툴이 아닌 요걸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거. 이게 무브. 단축키는 G입니다. G. 자, 얘를 선택하면은 내가 Y축으로 움직이고 싶으면은 녹색 화살표를 가지고 움직이면 되고, 어, X 방향으로 움직이고 싶으면 빨간 화살표, Z축으로 움직이려면 파란색 화살표로 움직이시면 돼요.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동. 자, 얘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제가 이거 하나 움직일 때 이렇게 선택하면 힘들잖아요. 자, 얘를 선택하고 G, G 하면 내가 마음대로 아무데나 움직일 수 있어요. X, Y, Z축 관계없이 아무 곳이나 움직여요. 이러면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Y축으로 움직이겠다. Y키를 탁 눌러. 이 상태에서 G키를 누른, 누른 상태 누르고 한번 G키는 한 번만 누르면 돼요. 탈칵 누르면 돼요. 누르고 있는 거 아니고. 그 다음에 내가 Y키를 누르면 Y축 방향으로 잠깁니다. 다른 축으로 내가 마우스를 아무리 움직이려고 해도 안 움직여져요. 자, 이 상태에서 X축을 하면은 X축으로 움직여요. 이렇게. Z축을 누르면 Z로 움직입니다. 자, 이동키, 이동키 G예요. G, G, X 또는 Y, Z. 자, 이렇게. 자, 이동은 이렇게 하고요. 다음에 스케일 S를 해볼게요. 스케일 S. 자, S키 여기 요거 요거 아이고 요거 요거 키인데 얘를 누르면은 이런 gizmo들이 보이죠? 예, 핸들들이 보여요. 얘를 그냥 Y축으로만 키운다면은 이렇게 찐따가 되죠. 자, 컨트롤 Z에서 취소하고 X축으로만 한다면 이렇게 찐따가 돼요. 역시 마찬가지 Z축 위아래 컨트롤 Z. 그러면은 전체 방향으로 X, Y, Z축으로 같이 키려면 여기 동그라미 안에서 이렇게 하면 같이 커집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컨트롤 Z. 그 다음에 얘를 선택하면 마찬가지 똑같은데 얘도 이렇게, 아이고 지금 이 방향이 여기가 눌려서 그래요. 자, 얘를 이렇게, 아이고 순간적으로 확 커지네요. 그죠? 자, 컨트롤 Z. 자, 이렇게 해도 되지만 우리는 단축키를 쓴다고 했죠. 우리가 작업하다 S, S 스케일, S 그냥 커지죠. 근데 나는 Y축으로만 키우고 싶어. Y 이렇게 Y축으로만 길어져요. 그 상태에서 다시 S, X축으로 키워보자. X 이렇게. 자, 이번에는 S, Z, Z축으로 키우는 거예요. 근데 얘가 왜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렇게 키워지냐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여기 중심점이 여기 있어서 그래요. 중심점이. 나중에 이제 중심점을 바꾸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중심점이 이 아래에 있다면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커질 거예요. 이렇게 해서 키워봤어요. 그죠? 얘를 많이 키웠더니 속에 다 갇혀져서 없어져 버렸네. 컨트롤 Z 하면 과거로 돌아갑니다. 취소예요. 작업 취소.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전. 회전은 요거예요. 동그란 거 갖고 회전하면 잘 표시가 안 나니까 얘 가지고 할게요. 자, 회전. 요거 누르면은 X, Y, Z 축으로 회전할 수 있도록 생겨요. 자, 이 빨간 거는 X축이죠? 예. 빨간 꼬챙이가 여기 탁 끼워졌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요렇게밖에 회전이 안 되겠죠. 그죠? 빨간 꼬챙이가 착 통과를 해버리면. 자, 다음엔 이번에는 Z축으로 하늘에서 아래로 꼬챙이가 딱 끼워졌다 생각하고, 그러면 이렇게밖에 회전이 안 되겠죠? 그죠? 녹색 마찬가지. 우리는 또 도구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죠? 자, 여기 선택해서 회전 단축키는 R입니다. R. Rotate. 그냥 회전하면 자, 자유분방하게 아무 쪽으로나 회전이 돼요. 나는 Z축을 기준으로 회전하겠다 그러면 여기서 Z를 누릅니다. 그러면 하늘에 꼬챙이가 꽂혀서 그 방향으로만 회전하게 돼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돌아가니까 잘 안 보이죠? 요를 기준으로 해볼게요. 자, R, Z 이렇게 회전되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면은 그냥 취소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여기 Y축으로 한번 해볼까요? R, Y 이렇게 회전되겠죠. 그죠? 이렇게 구십 도 하면은 구십 엔터 치면 구십 도만 회전 딱 된 거예요. 정확하게. G 이동, X, Z, R, Y 이렇게 회전되겠죠? 그러면 이동, 회전, 크기 다 됐죠. 얘 요거는 그 전체적인 다 붙어 있어요. 자, 얘를 얘를 딱 클릭하면 여기 보면 이동, 회전, 크기가 다 되는 거예요. 얘는. 자, 이동, 회전, 여기 요 모양은 크기, 여기 다 있던 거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가능하면 우리는 단축키를 사용하자. 자, 마우스를 내가 이렇게 드래그해도 얘들이 선택이 안 돼요. 지금 현재 사각형 선택들이 선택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얘가 선택돼 있죠. 얘를 선택해서 이렇게도 안 되죠. 왜? 얘는 하나씩 선택을 해서 움직일 수 있는 애예요.
여기서 사각형 선택 tool을 하려면은 눌러서 이렇게 선택해도 되고, 얘를 W키로 띡띡띡띡 해도 되고, 여기서 그냥 B를 누르면 이렇게 B, B를 누르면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선택 tool B예요. 그 다음에 C를 누르면은 여기 서클 선택 tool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얘를 이렇게 요런 나, 다 나중에 다 설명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안 나오는 거니까. 자, 이게 사각형 요거 서클 방금 전에 했던 거. 자, 이거 나중에 하겠습니다. 쓰리디 커서를 origin에 다시 갖다 놨습니다. Shift A. 자, 이번에는 Shift A Monkey 한번 해볼까요? Monkey. 여기 monkey. 이 브랜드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그러나 이걸 뭐라고 그러죠? 예, 캐릭터예요, 캐릭터. 이름은 수잔이에요, 수잔. S X축, 어, Z축으로 약간 회전할게요. 저를 바라보게. R Z. 이렇게 나를 바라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얘를 생성을 했으니까 한번 복사를 해볼까요? 복제? 복제는 뭐냐면 여기 object에 보면은 duplicate object 이렇게 있는데, 지금 그 명령을 하고 나서 그냥 마우스를 클릭하거나 한 거 아닌데 마우스에 붙어 있죠. 그래서 원하는 데 갖다 놓으면 이렇게 여기 다 복제가 됩니다. 자, 우리는 단축키를 쓴다고 그랬습니다. Shift D, Shift D를 탁 누르는 순간 움직여요. 그죠? 근데 나는 Y축으로 이동할 거예요. Y 누르면 Y축으로 갑니다. 이렇게 딱. 이번에는 얘를 Shift D가 아니라 Alt D로 한번 해볼까요? Alt D, Alt D, Y 방향으로. 자, 근데 얘네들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게 있어요. 자, 이번에는 지금 뭐 당장 할 건 아니지만 여기다가 색상을 한번 입혀 볼게요. 지금 여기는 현재 solid 모드예요. Solid 모드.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지만 여기는 wireframe 모드, wireframe으로 보이죠? 여기는 solid 모드. 어떤 색상을 여기에 입혀도 얘는 색상이 표시가 안 됩니다. 색상 표시나 아니면 뭐 텍스처 같은 걸 보려면 여기 요 모드 보이시죠? Material Preview예요. 이렇게 누르면은 그제서 이게 보여요. 자, 근데 여기 지금 아무것도 우리는 색상이 입힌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얘를 선택하고 한번 색상을 입혀 보겠습니다. 색상 입히는 거는 여기 있는데 이건 나중에 다 할 거니까 오늘은 요거는 그냥 보기만 하세요. 상태에서 빨간 걸 입혀 보겠습니다. 자, 빨갛죠? 자, 근데 아까 복제했는데 하나도 같은 게 없어요. 그냥 복제했기 때문에. 자, 얘도 한번 다른 거 한번 입혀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번엔 얘는 녹색으로 입혀 볼게요. 근데 얘는 달라요. 얘들은 달라요. Alt D로 복제를 했어요. Linked Duplicate. 얘네들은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얘를 딱 선택하고 얘를 색깔을 청색으로 딱 주는 순간 어때요? 얘네들이 동시에 바뀌죠. 만약에 얘를 다른 색으로 바꿔보면 같이 바뀌어요. 예. 같은 복제지만 얘하고 얘하고는 달라요. 그 점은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움직임이나 이런 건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근데 얘 한번 키워 볼게요. S. 상관이 없죠, 그죠? 예. S. 또 하나. 자, 이번에는 그 방향만, 그 축만 제하고 어떤 이동이나 회전 크기에서 그 축을 제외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얘를 선택하고 S, S를 누르고 스케일이죠. S를 누른 상태에서 Shift Z를 누르면은 얘는 위아래로는 커지질 않아요. 위아래로는 커지질 않고 좌, 그러니까 사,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만 커져요. X, 그러니까 X하고 Y축으로만. 위로는 커지지 않죠? 예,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G키 눌러서 얘를 이렇게 하고, 어, 이번에는 어, Y축을 한번 제해 볼까요? S, 그 다음에 Shift Y. 그러면 이번에는 위아래, 그러니까 위아래하고 X축으로만 커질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커지잖아요. 그죠? 이쪽은 제외된 거예요. Shift 키를 누름으로 해가지고. 자, 이런 점 이용해서 나중에 회전이나 뭐 스케줄, 뭐 이제 스케일 이런 거 변경할 때 꼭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이번에는 이동도 마찬가지예요. 이동도 마찬가지예요. Shift 키를 누르면은 얘를 누른 상태에서 G키 이동, 그 다음에 Shift Z를 누르면은 위아래로는 이동을 안 해요. 그냥 아, 내가 아무리 위로 올리려고 그래도 지금 이건 멀어지는 거지 위로 올라간 거 아니에요. 예. X축하고 Y축으로만 지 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번에는 X를 눌렀기 때문에 X축으로, Y를 누르니까 Y축으로, 다음에 Z를 누르면 Z로, Shift Z를 누르면 Shift Z를 제외한 방향으로 축을 기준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object를 생성해서 이동해보고 회전을 해보고 뭐 크기를 늘려보고 이런 복제를 해보고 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이렇게 보고만 있으면은 실력이 늘지 않으니까 직접 생성을 해서 한번 해보십시오. 예, 그렇게 해보시면 이제 object mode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은 이걸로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나중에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했던 이 material 입히고 이런 거는 그냥 구경만 하시고 이제 다음부터 또 할 거니까. 자, 그러면 오늘은 object mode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빠뜨린 게 있어도 계속 지속적으로 나가면서 반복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데 빠진 거 있어도 다 나중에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수잔 얼굴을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